이 회호의 첫 번째 유튜브 동영상입니다. 정회호군 여기 봐보세요. 오늘은 뭐 만들 건가요?
배.
배 만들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설명해주면서 하세요.
네모.
오케이.
또,
자, 좀 목소리 좀 크게 해주시면 더 잘 들릴 것 같아요.
또 네모.
자, 회유라, 아빠, 잠깐 이거 해야 돼. 음. 형아 하는 거 보자. 자, 만드는 방법을 말로 설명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펴. 그 다음 돌려, 위로. 위로 이렇게 펴지는 부분은 이렇게 펴.
회, 회, 회유라, 아빠 타지 마.
이렇게 접고, 또 이렇게 접고, 안돼, 잘못 접었어요.
어, 다시 할 수도 있죠. 만들다 보면 반대로도 할 수 있으니까요.
이렇게 다시 이렇게, 다시 이렇게 접고, 일단은 다시 이렇게 접고,
음. 어, 회유라 손.
이렇게 접고,
안 돼, 안 돼, 안 돼. 형아 하고 있잖아. 어, 가리면 안 되죠.
그런 다음 이거를 위로 올려,
정혜율.
올려. 그 다음 돌리고
아빠 손 떼.
음.
이렇게,
이걸 봐봐, 형아 멋있다. 오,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.
그 다음 또 이렇게,
지금 배경은 우유와, 우유야 축하해라고 하는 책이
그 다음 뒤로 돌리고,
그 위에서 하고 있군요. 와우.
이제 여기, 여기를 이렇게, 어,
쭉 한번 가까이서 보실까요?
하지마.
뭐,
뒤에서.
다음 이렇게,
알겠습니다. 정혜율 군의 요청으로 다시 풀샷으로 잡겠습니다.
이렇게, 됐어.
손은 완성입니다.
완성.
와우. 자, 이 배 이름 한번 지어줄까요?
레이저배.
블랙배.
블랙배. <laughs> 아주 단순합니다. 자, 블랙배 이 만든 기념으로 우리 협조해준 우리 정혜율 동생분도 형아 옆에 가서 서주세요.
똥.
안 보입니다. 형아 옆으로 가주세요. 자체적으로 또 배를 만드셨군요.
회원이 많아.
할머니.
자, 잠깐, 잠깐. <laughs> 아, 가리지 마시고. 어? 회원이도 있으니까 회율이도 옆에 있으면 좋겠네? 자, 우리 막내 정회율군도 등장했고, 잠시 회율이가 화면을 가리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개봉박두 열어주세요. 짠! 자, 이제, 이제 회율이도, <laughs> 형, 회율이도 형아 옆에 서주세요.
가려줬어.
아니, 앉아주세요. 자, 야밤에 색종이 접기 시간 마치겠습니다. 지금 밤 열한 시고요. 자다가 참 장난 아니네요. 화이팅! <laughs> 안녕! 안녕! 회율이도 안녕! 회율아 안녕! <laughs> 이상. 아, 정회군 애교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정회호군 이 탄도 부탁해요. 안녕! <laughs>